묵상하심으로 11월 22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만일 주님이 나를 보시며 사랑받을 자격 없다 하셨다면, 만일 주님이 소망 없는 나 긍휼히 보시지 않으셨다면, 나는 어디로 무얼 향해, 나는 어디로 무얼 위해 걸어가고 있을까? 참 아름다운 주님의 사랑, 그 사랑 때문에 나 여기 서 있네. 참 아름다운 주님의 사랑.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9장 46절에서 57절 말씀입니다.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갔더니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비멜렉에게 알려지매 아비멜렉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살몬산에 오르고 아비멜렉이 손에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찍어 그것을 들어올려 자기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뭇가지를 찍어서 아비멜렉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것들이 얹혀 있는 보루에 불을 놓음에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1,000명이었더라. 아비멜렉이 더베스에 가서 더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성읍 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읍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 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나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갔더라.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나는 어디로 무얼 향해? 나는 어디로 무얼 위해 걸어가고 있을까? 나는 달려가 주님 품에 나를 부르신 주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 참 아름다운 주님의 사랑, 그 사랑 때문에 나 여기 서 있네. 참 아름다운 주님의 사랑, 그 사랑만으로 나 살아가겠네. 참 아름다운 주님의 사랑, 그 사랑 때문에 나 여기 서 있네. 참 아름다운 주님의 사랑, 그 사랑만으로 나 살아가겠네.
아비멜렉은 기드온의 아들 70여 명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비멜렉은 왕이 되기 위해 70명의 형제들을 죽이는 악행을 저지를 때에 함께 도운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세겜 사람들이었는데 세겜은 아비멜렉의 외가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비멜렉이 왕이 된 지 3년이 되었을 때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을 배반했다고 성경은 전합니다. 어제 본문인 23절입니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한 아비멜렉의 죄를 놔두시지 않으셨고 왕의 자격이 없는 아비멜렉을 도와 그를 왕으로 세우는 일에 동참한 세겜 사람들의 죄도 놔두시지 않으셨습니다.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시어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게 하셨습니다. 이들의 심판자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죄를 지나치는 분이 아니시기에 우리 눈에 보기에 선한 사람들보다 악한 사람들이 더 잘 되는 것 같더라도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죄는 심판받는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세겜이 배신했다는 소식을 들은 아비멜렉은 세겜성을 점령합니다. 그리고 세겜 망대로 도망간 사람들을 쫓아가서 1000여 명이 되는 사람들을 모두 불태워 죽여버렸습니다. 이 내용이 오늘 본문 시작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아비멜렉의 악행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세겜성보다는 작은 성읍인 더베스를 공격했습니다. 아비멜렉은 이제 다른 지역도 침범하여 자기 영역으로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52절에서 53절입니다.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세겜에서처럼 그곳 사람들을 모두 불태워 죽이려는 순간 한 여인이 던진 맷돌에 맞아 아비멜렉은 죽게 되었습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에 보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했는데, 아비멜렉이 형제들을 제치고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한 욕심이 사망에까지 이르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겪은 이스라엘이 돌아가야 할 곳은 어디입니까? 55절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갔더라. 하나님의 백성들인 이들이 돌아가야 할 자리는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 앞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들은 각기 자신이 있던 자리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불의하게 아비멜렉이 왕으로 세워진 과정, 그리고 세겜의 몰락, 아비멜렉의 비참한 최후를 보면서도 그들은 아무 일 없었던 양 일상으로 돌아갔다는 것은 그들의 신앙의 무감각으로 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들이 늘상 드리는 제사는 무엇입니까? 그저 형식에 지나지 않고 하나님은 그들의 조상의 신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래서 강한 나라들의 압제하에 있을 때, 그들이 고통을 당할 때 조상의 신으로 생각하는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입니다. 아비멜렉과 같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하는 사람의 이야기, 자격이 되지 않고 불의로 왕이 되고자 하는 자들을 세운 세겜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신앙의 무감각의 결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로 긴긴 터널을 지나고 있는 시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신앙적으로 무감각해지기 쉬운 시기이기도 합니다. 위드 코로나로 조심스럽기는 하지만 질병과 함께 일상으로 돌아가는 요즘 생명샘 교회도 대면 예배를 시작하였습니다. 온라인 예배로 인해 무감각해진 부분은 없는지 세심히 살펴보며 각자 기도의 자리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며 함께하게 하신 공동체를 돌아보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그리고 말씀의 자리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이며 또 교회를 향하여 말씀하실 것입니다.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는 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음이 답답할 때 기도하세요. 예수님도 힘들 때 항상 기도하셨죠. 앞날이 막막할 때 기도하세요. 그대의 길, 그대 삶 주님 인도하시죠. 그대 눈물에 빗줄기는 축복의 강물 되어서 그대의 삶 위에 아름답게 넘쳐 흐르리. 기도할 수 있기에 낙심하지는 말아요. 하나님 그대의 모든 기도 들으시네.
그분의 시간에 가장 아름답게 응답하시리. 그대 눈물의 빗줄기는 축복의 강물 되어서 그대의 삶 위에 아름답게 넘쳐 흐르리. 기도할 수 있기에 낙심하지는 말아요. 하나님 그대의 모든 기도 들으십니다. 그분의 시간에 가장 아름답게 응답하시리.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 믿으며 기도하세요.